즉 거룩한 진노의 하나님의 잔이 어떻게 예루살렘에서 치워지는 것입니까? 그들이 정신을 차렸습니까? 그들이 믿음을 회복했습니까? 회개했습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그들로 회개하게 한 것은 선지자를 보내신 하나님의 간절한 호소요, 그들이 회개 후에 용기와 생명을 얻은 것 역시 하나님의 주권적인 은혜요 이끄심일 뿐입니다. 그런데 왜 하나님은 오직 은혜로 구, 구약이든 신약이든 주의 백성으로부터 진노의 포도주 잔을 거두시는 것입니까? 왜 전능하신 거룩하신 하나님은 예루살렘을 향하여 진노를 돌이키시는 것입니까? 그것은 공의로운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한 그분의 거룩한 진노의 잔을 우리의 손에서 끄집어내셔서 우리의 손에서 그 진노의 잔을 거두어 우리를 죽기까지 사랑하시는 그리스도께 주셨기 때문에 그래요. 사랑은 여기 있으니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사 우리 죄를 속하기 위하여 화목제물로 그 아들을 보내셨습니다. 그 아들이 우리를 위하여 목숨을 버리셨나니 우리가 이로써 사랑을 아는도다. 즉 하나님은 우리가 영원한 진노에 떨어지는 것을 막기 위해 일방적으로 자기 아들에게 우리가 마실 진노의 잔을 마시게 하셨어요. 따라서 우리는 그리스도의 손에 들린 하나님의 거룩한 진노의 잔을 보게 됩니다. 그 잔은 우리가 마시고 영원한 멸망에 처해야 될 그 잔인데 예수님의 손에 그 잔이 들려있어요. 예수께서 제자들과 함께 겟세마네라 하는 곳에 이르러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내가 저기 가서 기도할 동안에 너희는 여기 앉아 있으라 하시고 베드로와 세베대 두 아들을 데리고 가실새 고민하고 슬퍼하사 말씀하시되 내 마음이 매우 고민하여 죽게 되었으니 너희는 여기 머물러 나와 함께 깨어 있으라. 조금 나아가서 얼굴을 땅에 대시고 엎드려 기도하여 이르시되 내 아버지여, 만일 할만하시거든 이 잔을 내게서 지나가게 하옵소서. 그러나 나의 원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 하시고 다시 두 번째 나아가 기도하여 이르시되 내 아버지여, 만일 내가 마시지 않고는 이 잔이 내게서 지나갈 수 없거든 아버지의 원대로 되기를 원하나이다 하시고 또 나아가 세 번째 같은 말씀으로 기도하신 후 이에 제자들에게 오사 이르시되 이제는 자고 쉬라. 보라, 때가 가까이 왔으니 인자가 죄인들의 손에 팔리느니라. 일어나라, 함께 가자. 보라, 나를 파는 자가 가까이 왔느니라. 이 잔을 마시는 것이 얼마나 무섭고 두려우셨는지 하나님의 아들 우리 주 예수께서도 이렇게 제자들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내 마음이 매우 고민하여 죽게 되었도다.
또한 예수님의 겟세마네 기도를 보면 처음 기도는 아버지여 만일 할만하시거든 이 잔을 내게서 지나가게 하옵소서라는 기도이고, 두 번째 기도는 내가 마시지 않고는 이 잔이 내게서 지나갈 수 없거든 아버지의 원대로 되기를 원하나이다라는 내용입니다. 이는 두 번째 기도할 때 아버지의 뜻이 확정되었음을 알고 그 뜻을 따르겠다는 주의 마음을 나타낸 기도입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치르실 우리를 위한 속량의 희생이 하나님의 거룩하고 무한한 진노를 당하는 것임을 알고 그 잔에 대해 힘쓰고 애써 더욱 간절히 기도하셨어요. 그래서 심지어 주의 땀이 땅에 떨어지는 핏방울 같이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으심은 단지 사랑이 무엇인지를 보여주는 영웅적인 죽음이 아니라 실제로 행위 언약에 적힌 그대로 주의 택하신 모든 백성의 모든 죄악에 대해 율법의 저주를 감당하기 위한 것이었어요. 하나님이 죄를 알지도 못하신 이를 우리를 대신하여 죄로 삼으셨도다. 그중 가장 큰 고통은 친히 온 세상의 죄를 짊어지시고 하나님의 무한하고 거룩한 진노를 당하시는 것인데, 그것은 무한하고 끝없는 아버지의 사랑에서 잠시 끊어지는 무한한 고통을 당하시는 것이, 즉 영원한 아들임에도 아버지에게 버림받는 고통입니다. 그 고통은 무한한 사랑을 해본 사람은 희미하게나마 알 것이, 그 고통은 피조물인 우리로서는 억만 분지 일도 이해할 수 없습니다. 제육 시가 되매 온 땅이 어둠이 임하여 제구 시까지 계속하더니 제구 시에 예수께서 크게 소리 지르시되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하시니, 이를 번역하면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여러분, 일생의 모든 죄악들 하나도 남김없이 태어날 때부터, 그것도 한 사람이 아니라 하늘의 별들처럼 많은 주의 택한 백성들의 모든 죄악을 완전히 공의하신 영원하신 하나님 앞에서 감당하시는 순간 그 예수님의 고통은 지옥 수억 개를 합쳐도 더한 고통이란 사실이, 우리의 사악함과 죄악이 얼마나 한없이 하나님의 고통과 진노를 자아냈는지를 알고 싶다면 우리 주 예수께서 마신 주의 진노의 잔을 보면 알 수 있어요. 우리 주 예수께서는 하나님의 진노의 잔을 다 마시고 비우셨습니다. 그 후에 예수께서 모든 일이 이미 이루어진 줄 아시고 성경을 응하게 하려 하시되 이르시되 내가 목마르다 하시니 거기 신포도주가 가득히 담긴 그릇이 있는지라. 사람들이 신포도주를 적신 해면을 우슬추에 메어 포도주 예수의 입에 대니 예수께서 신포도주를 받으신 후에 이르시되 다 이루었도다.
하시고 머리를 숙이니 영혼이 떠나가시느니라. 여기서 신포도주는 하나님의 거룩한 진노의 포도주를 다 마신 것을 나타냅니다. 시편 육십구 편에 그들이 쓸개를 나의 음식물로 주며 목마를 때 초를 마시게 하였도다라고 기록된 것이 응답되었다고 말하고 있기 때문에 그리. 즉 하나님 아버지는 우리가 마셔야 할 주의 거룩한 진노의 잔을 그분의 아들 예수께서 마시도록 하셨어요. 그리고 예수께서는 하나님의 사랑의 무한한 깊이와 크기만큼 우리의 죄에 대한 하나님의 한없는 미움과 증오를 당하신 것이. 그러므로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는 결코 정죄함이 없으며 결코 지옥에 떨어질 수 없어요. 그러므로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도다. 이로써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의 공의와 우리를 향한 사랑이 다 만족되었습니다. 그리고 그리스도는 우리를 자신의 아내로 영원히 맞이할 자격을 얻으셨어요. 이는 우리는 이 사랑을 알게 될 때야 비로소 눈물을 흘리며 감사하면서 영광의 주와 하나님께 무한한 감사와 사랑을 다 쏟게 되는 것이. 이제 우리가 마시는 잔은 성찬의 포도주의, 그리스도의 피를 기념하는 주의 만찬입니다. 주의 만찬에는 천국 잔치의 포도주가 있어요. 우리는 평생 행한 것이 죄밖에 없는데 그리스도 때문에 천국의 포도주를 마시며 행복에 겨워합니다. 하나님 나라 천국을 실제로 성령 안에서 누립니다. 우리는 비록 아직도 죄성이 남아있어서 종종 하나님의 징계를 당하긴 하지만 그것은 사랑의 회초리일 뿐 결코 우리를 지옥으로 떨어지게 하는 하나님의 거룩한 분노의 잔이 아닌 것이. 그 이유는 그 잔은 우리 주 예수께서 내 대신 다 마셔버렸기 때문에 그리.